자, 일단 두 분 소감 한마디씩 오늘 경기 끝내 일단.
소감이요. 개인적으로는 좀 잘해보고 싶었고, 비- 저기 업무적으로는 좀 회사에 도움을 줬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으로 출전했는데, 후자 쪽은 조금 나름대로 제 생각대로 된 것 같은데 잘해보고 싶은 건 잘 역시 잘 안 되네요. <laughs> 그게 좀 어려웠었습니다.
아, 네. 저는 이 대회에 참가하게 된 계기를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어, 늘 그렇듯이 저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설명을 뭐 충분히 해주지 않으시고, 어, 너 이날 날짜 비워놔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는 뭐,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왔습니다. 왔는데 와가지고 차가 어떤 차인지 알게 됐고, 그리고 어떻게 진행하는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런 대회에 참가하는, 어, 참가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희 아버지의 그런 목적, 그리고 인제 스피디움의 이 대회 목적, 그리고 같이 이렇게 부자간 참여를 하면서 이제 기자분들도 이렇게 도움을 주시니까 저도 거기에 맞춰서 좀 이렇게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참여를 했고요. 또 이런 것들을 하면서 저는 솔직히 재미가 없거든요, 이런 경기가.
음,
근데 이제 아버지랑 어머니께서 이런 걸 하는 걸 좀 되게 즐거워하시는 느낌이 많이 들기도 하고, 또 얼마 전에 어버이날이었잖아요. 근데 제가 뭐 해드린 게 없어가지고 그런, 그런 마음을 속으로 가지고 왔어요.
음,
저희 아버지는 뭐 그런 거를 인정해주지 않으시니까 제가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참여를 했고, 왔는데 차의 상태가 좀 심각하더라고요. 이게 칠 년 동안 세워져 있던 예전에 팀 백육십의 제네시스 쿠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타면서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그 타면서 뭐 많은 고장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완주를 꼭 해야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열심히 달려서 완주를 하게 됐습니다. 그 타게 되면서 느낀 거는 그 이 차를 거쳐간 많은 사람들과 선수들과 그리고 메카닉들과 이런 팀, 그리고 그런 것들이 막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음,
예전에 뭐 이 차 마지막에 김현우 그 가수님이 타셨던 그 차기도 하고, 또 백육십에 있던 많은 메카닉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리고 거기에 있던 팀원들이 이 차에 뭐 공을 들였던 그런 것들이 막 스쳐 지나가면서 좀 네, 감회가 좀 있었던 그런 순간이었고요. 주행하면서. 그리고 제가 좀 많이 탔잖아요, 이번 경기를. 아버지가 랩 타임이 역시나 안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아버지는 좀 성적이 좀 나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탔는데, 어, 아버지가 타실 때 스핀을 하셔버려가지고 많이 아버지를 <laughs> 따라갈 수는 없었, 없었지만 그래도 마지막까지 열심히 한번 해봤습니다.
역시나.
네.
자, 이번에 그 그동안 거의 대부분을 스프린트 레이스를 많이 해왔었는데 이제 내구 레이스라는 플랫폼을 좀 이렇게 뭐 완벽한 내구 레이스라고 하기에는 좀 주행 타임이 좀 짧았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이런 내구, 내구 레이스라는 플랫폼을 체험해보니까 어떤지 좀 궁금했어요.
우선은 그 보통 시간이 이렇게 길어지면은 어, 드라이버들이 정말 힘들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세요. 근데 그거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우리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육천 클래스에 참가하고 있지만 굉장히 타이트한 그런 경쟁 상황에서는 이십 분도 솔직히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달리기로 치면 뭐, 뭐 오십 미터 달리기라고 해야 될까요? 백 미터 달리기? 근데 마라톤 같은 경기는 달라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꾸준히 달리는 경기는 또 거기에 맞춰서 체력을 이렇게 안배하면서 달리기 때문에 뭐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좀 그것은 이제 고려를 할 수 있고, 이번 경기는 어, 저 앞차를 따라잡기보다는 지금 차의 상태에 맞춰서 어, 조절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힘든 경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김정수 단장님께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어쨌든 어, 내구 레이스가 이제 마스터즈 시리즈가 김정수 단장이 어떤 일을 다 새로 맡기 전까지는 그닥 이렇게 조명을 받는 대회라기보다는 그냥 아마추어 그들만의 경기였는데 또 전설적인 인물이라고 꼽히는 김정수 단장이 맡으면서 뭔가 변화의 물꼬를 튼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게 이번 동은 선수와 뭐 부자지간의 레이스가 가장 조명을 많이 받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앞으로 이전은 그렇게 조명을 받았지만 나머지 올해 앞으로 계속 가야 할 대회에서 아까 보셨듯이 그런 아마추어 선수들과 이렇게 대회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들만의 대회로 계속 이어갈 수 있는 부분들인데 앞으로의 과제가 좀 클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서 한번 장기 비전이라든지 앞으로 어떻게 해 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오늘 경기 참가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한 소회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사실 뭐 인제 마스터즈 대회는 제가 아직까지는 한 일은 뭐 아직 하나도 없고요. 근데 이제 이제부터 이제 이, 이번 이전에는 뭐 그런 여러 가지 뭐 이유로, 그러니까 뭐 마스터즈도 알리고 싶고, 그다음에 개인적으로는 뭐 동훈이하고 또 같이 타보고도 싶고, 뭐 이런 의미에서 나왔는데, 뭐 다행히 여러분들이 기자분들이 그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지금 앞으로 우리 지금 이승 대표 여기 앉아 있지만 이승 대표하고 지금 계속 그 앞에 앞으로 해야 될 일을 좀 많이 상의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보다 뭐 이전 이후로 삼 전부터 또 사 전 이래서 뭔가 변화가 있을 거, 있을 거를 지금 논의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특히 여기 지금 아까 선수분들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선수분들이 또 희망을 갖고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좀 만들려고 예, 많은 얘기를 나누고 있기 때문에 곧 뭐 기자분들이 뭐 아무 이슈가 너무 없다 뭐 이렇게 뭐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그렇지 않고 기사 정말 많이 나-, 나갈 수 있는 거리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음, 저는 뭐 이번까지, 이번에는 정말 개인적으로 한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 삼 전부터는 이 인제 마스터즈 대회를 위해서 뭐 선수가 아닌, 예, 프로모터로서, 예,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할 겁니다. 아니, 준비를 할 겁니다. 예. 그리고 동훈이가 또 한 번 더 타자 그러면 절대 이제 안 탈 사람이고 <laughs> 그래서 예, 이번이 마지막이고요. 드라이버는. 네, 그래서, 어, 좋은, 아, 선수들이 참, 아, 이렇게 되게 안타까운 게 있-, 아이디어는 많아요, 사실은. 더군다나 제가 처음에 갔을 때 우리 김성 대표한테 키로수 늘리자고 먼저 제안을 드렸고요. 근데 제가 안타깝게 온 거는 참가하는 선수들이 뭐 비용이 많이 든다, 키-, 컬-, 어, 키-, 키로수가 거-, 늘어나면서 많이 든다, 뭐 이런 발, 반론들이 있어서 그렇게 못했는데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지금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저는 확 이렇게 우리 대표한테 확 늘리자고 주장을 하는데, 요청을 하는데 참가하는 선수들이 그렇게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조금 아까 부연 설명 좀 드리면 내구 레이스인데 오늘 해보니까 변수가 너무 없어요. 그 변수가 없는 게 너무 거리가 짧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타이어 매니지먼트, 그다음에 차에 대한 상태를 조절하면서도 기회가 있어야 되는데 스프린트 레이스, 다른 스프린트 레이스하고 똑같이 전력 질주하지, 전력 질주하지 않으면 성적내기 어려운 그런 지금, 예, 그런 레이스이다 본데, 그래서 좀 거리를 좀 늘리거나 시간을 좀 늘려서, 어, 참가하는 선수들이 그런 거에 대한 테크닉을 좀 이제 느낄 수 있는 그런 대회를 만들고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비용 얘기만 자꾸 해서 그러는데 오늘 해보니까 저 브레이크 패드 예선부터 결승까지 한 번도 안 바꾸고 썼고요. 어, 타이어도 굳이 뭐 안 바꿔도 관리만 잘하면 될 것 같고요. 뭐 그래서 그 참가자들이 생각하는 그다지 그 추가 비용은 들지 않을 거라고 저는 오히려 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참가자들한테 설득을 해서 앞으로 정말 진-, 정말 내구레이스 네 시간 뭐, 뭐 우리 올해 계획했던 뭐 육백 킬로미터도 사실은 있었는데 뭐 그렇게 해서 변수를 많이 줘서 나도, 어, 기회가 있다라. 그다음에 뭐 그렇게 전력, 전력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걸 느낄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여러분들이 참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김정수 단장님이 추구하시는 인제 마스터즈 방향, 아니 뭐 해외 레이스에 대한 뭐 롤 모델을 접목하고 싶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예, 그래서요, 지금 뭐 저희 뭐 가까운데 뭐 일본에만도 슈퍼다이큐 같은 경우는 참가하는 팀들 보면요, 거의 샵의 분들이 주축이고, 그다음에 뭐 젠틀맨들, 그다음에 뭐 아마추어들, 레이스를 처음에 전문, 아, 저기 입문하기 되게 쉬운 클래스로. 근데 저희가 벤치마킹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희 마스터즈를 대비해서 즐기시는 분들, 아까 뭐, 뭐 신윤재 얘기했지만, 즐, 저 신윤재 김태현 얘기했지만, 그 즐기시는 분들과 또 저 쉽게 좀 접근할 수 있는, 쉽게 데뷔할 수 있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해서 아까 또 어디 뭐, 뭐 스카우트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프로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대회가 되고자 하는 게 저희 목표라고 생각, 아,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단지 좀 더 관심을 지금 가져야 되는데 그게 제일 어려운, 환경적으로 어려운 시기다 보니 그래서 그런 관심을 가질 수 있게 뭐 해외, 뭐 좀 해외 대회 같이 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좀 아이디어로 좀 준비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차도 지금 뭐 제, 제네시스 쿠페가 주잖아요. 근데 여기 뭐 한 이십 년씩 된 차 가지고 한다는 거에 대해서에 대한 참 되게 어려운 현실에서 어 뭐 지티포 같은 차들, 예, 그것도 저희가 여기 투입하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새로운 레이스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지금 뭐 슈퍼레이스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언급하기서 좀 죄송하긴 한데, 슈퍼레이스 같은 경우는 프로에서 이렇게 지향하는 그런 컨셉의 대회고, 저희는 그런 뭐 전혀 그쪽하고 틀린 내구레이스라는 걸로 인해서 뭐 샵들 또는 어, 아마추어 팀들 또 그렇게 하다 보면 지금 슈퍼다이크는 프로 선수들도 굉장히 많이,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하고 짝져서, 어, 할 수 있는 그런 대회를 만들고자 하는 게 저희 그 제 생각이 아니고 저희 대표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아마 빠른 시간 내에 좀 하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 김동은 선수한테 질문 드릴게요. 이제 육 년 만에 아버지랑 한 번 더 호흡 맞췄는데, 과거 이제 육 년 전에 이제 비타 탔을 때하고 지금 육 년이 흘러서 이제 아버지가 타는 것을 이제 현역 드라, 프로 드라이버 입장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실력이 줄었는지 <laughs> 그러니까 평가를 좀 해주신다면 아버지의 실력에 대해서.
신난다.
그것은 제가 평가를 할 수 없을 만큼 실력이 주셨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거는 감안은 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아무래도 이런 뭐 연습을 꾸준히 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빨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이번에 많이 안 타시긴 했어요. 거의 뭐 총 해봤자 한 이십 분 정도 타셨나?
음,
그래서 이번에 딱 경기에 들어갔을 때 제가 중계 영상으로 봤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잘 달리더라고요.
음,
왜냐면 이게 제네시스 쿠페라는 게 차, 차라는 게 되게 까다로워요. 되게 미션 변속도 되게 어, 어렵고 예, 저희 레이스카로 만드는 차가 아니다 보니까.
음, 음,
근데 shift miss도 안 하고 사실 뭐 잘 달리셨던 것 같은데 뒤에 따라오던 그 김제동 선수랑 같이 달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페이스를 좀 올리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다 스핀을 해버리셨는데 그래서 그거 보고 음, 그래도 예전에 많이 하셨던 것들이 그래도 남아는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아, 여담으로 스핀했을 때 저희 기자들 사이에서는 저렇게 retire 하는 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했는데 역시 그때 속마음은 어떠셨는지.
또 저희, 어, 제가, 제가 봤을 때는, 어, 아버지가 그 스핀 하실 때 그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차를 시동 꺼먹지 않고 바로 이렇게 재빠르게 다시 복귀하는 그런 거를 좀 뭐 생각을 많이 하시는 거 같, 그 딱 화면만 봐도 돌 때 악셀에서 발을 안 떼시고 막 휠스핀 하면서 <laughs> 도시더라고요.
음, 음,
당황해서 만드신 거 아닌가요?
일부러 그림을 만드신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들고 좀 멋있긴 했었는데 예전에 뭐 김희수 선수님도 스토카 레이스 할 때 스핀할 때 막 휠스핀 하면서 다시 경기 나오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건 옛날 방식의 그런 기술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네.
옛날 방식.
뭐 요즘에는 그냥 클러치 멈추고 다시 돌아가는 <laughs> 뭐 아무튼 그거 장면을 보고 굉장히 재밌던 것 같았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음.
감독님이 여태까지 타신 경주차 중에서 어떤 차가 제일 기억에 남으시나요? 구십오 년부터겠죠?
뭐 여기 뭐 잘 아시겠지만 제가 탔던 경주차 이게 어디 기억에 남냐고 그러면 저 이천이 년도, 삼 년도인가요? 그 렉서스 제가 일본에서 가져와가지고 처음 도요타 팀 하기 전에 그 만들어줬던 계기가 그 얘기를 뭐 안 할 수가 없는데, 저희 렉서스 팀이 그때 당시에 뭐 지금 이십 년 전이잖아요. 이십 년 전인데도 어 지금, 지금의 있는 팀들보다도 많은 예산과 썼기 때문에 그거를 만들어줄 수 있는 계기가 됐던 차가 그 정확히 말하면 알테자죠. 도요타 알테자. 예, 그거 탈 때 이 차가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또 차 상태도 그게 그 마카오 그 투어링카 나가려고 딱 한 번 썼, 차 만들어갖고 한 번 썼던 티, 저기 차기 때문에 앤드리스에서 그 차를 그대로 갖고 왔기 때문에 차 상태도 굉장히 좋았고, 그때 당시에 외국차도 없었는데 그 외국차라는 그런 이미지도 좋았고, 그 다음에 더 좋은 거는 이제 제가 도요타 팀을 만들 수 있었던, 예, 그런 차였기 때문에 그 차는 제가 평생 잊을 수가 없죠.
김동은 선수한테 묻고 싶은데요. 이거는 레이스하고 관계없는 부분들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었는데, 선배로서의 김정수와 아버지로서의 김정수 느끼는 감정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아까 어버이날도 언급을 하셨지만은 평소 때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야기해 주십시오.
네, 제가 바라본 이제 김정수 선수라고 해야 되나요? 그때 제가 언제였냐면은 저 태어났을 때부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때부터 선수를 하셨으니까. 저는 아무래도 그 자식들은 부-, 아버지를 보고 자라잖아요. 보면서 아빠가 막 슈퍼맨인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때 아버지는 되게 뛰어난 선수셨기 때문에 아버지한테 많이 배우긴 했습니다. 아버지가 가르쳐주면서. 근데 그때 당시에도 아무래도 이게 부자지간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뭐 충돌도 많기는 했는데요. 음, 그때 아버지가 포디움 많이 가셨던 것 같아요. 어릴 때 봤을 때. 그래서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제가 또 성인이 되었을 때 이제 아, 그전에도 뭐 해외 대회 나가게 되면서 아버지의 도움 많이 받았지만 성인이 되었을 때 아버지 팀에서 이제 차를 타게 됐는데 그때 당시 아버지가 감독을 하시면서 되게 많은 것들을 보게 됐죠. 뭐 전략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다른 팀과는 좀 많은 차별점이 있었어요. 굉장히 좀 전략이 좋았고 또 여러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았는데 물론 자금력이 좀 떨어지긴 했었지만 그러면서 제가 다른 팀에 딱 넘어왔을 때 느낀 거는 어, 여러 감독을 쭉 만나봤지만 아버지 김정수 감독 같은 감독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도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고 어, 아버지가 레이서도 잘 하셨었지만 지금 팀을 운영하는 그런 운영 같은 전략 같은 것도 굉장히 뛰어난 걸 가지고 심지어 지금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 것 같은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근데 지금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들면서 이렇게 바라보면서 아버지도 이제 많이 계속 이렇게 <laughs> 이렇게 변, 변화하시니까. 근데 저는 아버지가 다시 돌아오지 않아도 그냥 그 예전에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을 가지고 이런 좋은 인제 마스터즈나 이런 거를 만들어 주시는 것만 해도 굉장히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아버지로는.
네. 아,
아버지로.
선수 말고 아버지로.
아버지로서는 되게 별로입니다. 네. <laughs> 저는 이제 같이 부, 부, 아버지랑 아들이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렇게 공유할 수 있고 할 것 같은데 저희 아버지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세요. 그래서 대화가 솔직히 굉장히 어렵고 어, 물론 아버지 위에 아버지, 저희 할아버지죠. 할아버님도 그랬기 때문에 저는 그걸 충분히 이해를 하고 어, <laughs> 그래도 제가 배운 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 제가 여기까지 왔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밑바탕도 많이 잘 쌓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감사를 항상 하고 있지만 이제 어, 아버지랑 있을 때는 그런 표현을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걸 좀 낯뜨거워 하셔가지고, 하지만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좋은 질문 주셔가지고 어, 아버지는 조금 전달이 됐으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뭐 이거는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아버-, 그 계속 이어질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한테 잘하세요.
그런 느낌을 이번 어버이날에 이렇게 뭐 약, 약간의 캐시 이런 것도 전달해 드렸나요?
어떤, 어떤 거요? 캐시?
캐, 캐, 캐시.
캐시, 캐시.
용돈이래요.
제가 캐시를 못 드려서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맞나요, 엄마?
저희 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인제 레이싱 팀의 부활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은데 팀 부활을 기다려도 될런지.
제가 그 팀 그만두고 삼 년 전에 어, 슈퍼레이스 들어가, 들어가고 나서 아, 내가 이 팀을 왜 했을까 이렇게 힘들 때 우리 동훈이가 옛날 생 저기 후지 경기 나갈 때 그러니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잠깐 있으면 후지 그 슈퍼레이스가 후지에 시합을 가는데 예산이 부족해가지고 동훈이가 그때 씨제이 팀에서 차를 타고 있을 때 상금 받을 게 한 몇천만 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슈퍼레이스에다 야 상금 좀 미리 줘라.
음.
동훈이 상금 좀 미리 줘라. 어, 그 돈 받아갖고 나 우리 팀 나갈란다. 아니 저 나갈란다. 그랬 그때 동훈이가 아니 이거 내 상금인데 응? 이 팀에 예산이 없으면 가지 말아야지 왜 가냐 뭐 이런 얘기까지 좀 했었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슈퍼레이스 들어가서 느꼈어요. 아 이거 이 시-, 없으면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 그걸 끝이 없는 길을 계속 왔다 왔구나 뭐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저는 그래요. 지금 뭐 팀 올해도 했고 이제 프로모터도 꽤 이제는 네, 했고 그래서 지금은 팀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사실은 없었었어요. 슈퍼레이스 다닐 때까지만이라도.
음.
근데 요즘에 제가 이 인제 스피디움에 와서 근무하면서 어 이거 팀 다시 해볼 수 있으니까 내가 하고 싶다기보다 환경적으로 어 해야 되겠네, 할 수 있겠네 이런 기회들이 조금씩 생겨요. 그래서 지금 뭐 전혀 생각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약간의 가능성은 있습니다. 여지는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안 하겠습니다 이 뜻은 아닙니다.
조금 전에 아,
저 뒤에 어머니 표정이 좋지 않아 보이는데 힘드니까 이게 레이싱 경기하는 게.
조금 전에 이제 김동은 선수가 이제 선수 아버지 평가했는데 반대로 여쭤볼게요. 사실은 과거에 이제 국내 레이스 대회에 외국인 선수를 가장 적극적으로 영입을 해오고 선보이면서 이 선수들 어쨌든 선수들 선, 팀과 선수들이 경쟁심이든 아니면 도전의식이든 뭐든 불러일으켰던 팀 중 하나였기 때문에 어, 그때 지금 국내 선수들에 대한 평가 그리고 현재 국내 선수들 및 김동은 선수에 대한 평가가 좀 궁금해요.
음.
아, 제가 외국 선수들 많이 데리고 왔죠. 예, 특히 외국 선수라고 하면 일본에 있는 선수들 데리고 왔는데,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제가 데리고 온 선수는 일본에서도 top 선수들뿐, top 선수들만 데리고 왔지, 뭐 그 레벨이 뭐 이렇게 밑에 사람들은 안 돼요. 그 이유, 첫 번째 이유는 제가 팀 하면서 좋은 성적을 내고 시-, 내게 되겠다는 생각도 있, 있지만 그보다도 동훈이하고 파트너로 두 대 했잖아요. 동훈이가 그 영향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굉장히 컸었어요. 그래서 그 가르쳐줄 만한 사람들, 보고 배울 만한 사람들하고 파트너를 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가장 컸었고, 그걸로 인해서 동훈이 레벨도 저는 많이 저기 올라갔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 왔던 드라이버들이, 저는 결과만, 결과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임에도 인간성을 되게 좀 따지는 사람이다 보니 왔던 드라이버들이 굉장히 인간성이 좋은 드라이버들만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동훈이한테 꽤 많은 거를 알려줬어요. 아마 본인도 아마 느낄 겁니다. 그래서, 어, 동훈이의 수준이 좀 그걸로 인해서 많이 높아졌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어, 레이스도 운전도 뭐 여기 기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거의 경험으로 하시잖아요. 근데 저희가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레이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누군가 선생님은 아니더라도 누군가한테 배우고 누군가로 인해서 내가 경험을 쌓고 그거를 다시 또 후배들한테 이런 과정이 가야 되는데, 사실은 지금 현재 드라이버, 뭐 여기 나오시는 분은 드라이버뿐만 아니라 대부분은 다 그런 경험에 의해서, 저, 저도 마찬가지지만 경험에 의해서 하다 보니까 드라이버 수준이 뭐 그렇게 높다고 저는 평가는 좀 안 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요즘 드라이버들은 또 자기 후배들 많이 뭐 교육을 하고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가면 우리도 뭐 그런 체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독님이 개인적으로 보시기에 지금 아드님을 포함해서 어, 드라이버 육천, 뭐 육천에도 어쨌든 그 드라이버 라인업을 구성한다면 세 명 정도를 어떻게 구성할 수 있을까요?
세 명이요?
세 명. 뭐 아드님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laughs> 세 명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드라이버는요, 저기 대, 대시하는 드라이버입니다.
근데 뭐 실력적으로 요새 괜- 잘하고 있다.
대시하는 드라이버. 동훈이를 잠깐만 얘기하면, 동훈이는 환경이 안 좋으면, 예를 들면 환경이라고 하면 경주차 상태나 이게 안 좋으면 절대 안 달리는 사람이고요. 환경, 그러니까 경주차가 좋으면 또 생각 이, 이상으로 잘 달리는 드라이버긴 해요. 근데 동훈이를 평가하기는 제가 가족이니까 되게 어렵고, 그 저는 뭐 처음부터 그렇게 좋은 환경에서 레이스를 하지 않았어요. 렉서스 때는 뭐 드라이버가 아니고 감독이었기 때문에 별개로 치고, 드라이버로서는 좋은 환경에서 레이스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경주차를 타본 적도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냥 그 알테자 갖고 오기 전부터. 근데 하지만 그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스타일이었었는데, 우리 동원이는 안 달리더라고요. 잘. 차 안 좋으면. 근데 지금 질문하신 것들을 따지면 저는 항상 지금의 평가에서 마음에 드라이, 마음에 드나, 아, 마음에 들어, 드는 드라이버는 별로 그냥 뭐 그렇습니다. 없, 뭐 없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꼭 어차피 뽑아야 된다고 하면 뭐 있는 사람 중에 뽑겠지만, 뭐 팀을 구성한다면 저는 지금 아, 딱, 아, 얘는 나랑 해봐야지 이런 생각, 이런 드라이버는 사실은 없고요. 다만 있다면, 어, 제가 그 카트 선수 중에 그 동예림이라고 한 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카트 심사를 가면서 걔에 대해서 좀 알게 됐는데, 어, 여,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대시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요, 얘는 좀 한번 키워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은 들었어요. 그래서 뭐 딱 그 친구는 아니더라도 그래, 그렇게 좀 파이팅해서 막 하는 드라이버들을 기회를 주고 싶죠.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옛날 렉서스 팀 처음 만들 때 진우가 그때 그 전까지만 해도 아무런 프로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진우를 선택했잖아요. 그것처럼 만약에 또, 또 이런 좋은 조건의 환경에서 드라이버를 뽑는다고 하면 그런 이렇게 뭐 파이팅하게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던 드라이버를, 예, 누구라고 딱 짓기 어렵지만 그런 드라이버들을 저는 선택할 거라고 봅니다. 그 중에 아, 한 명, 만약에 두 대라고 하면 한 명은 베테랑 드라이버가 필요하겠죠. 한 명은. 그러나 제 목적, 근데 뭐 동훈이가 될지 이거는 네, 잘 모르겠는데, 근데 다행인 건 아까 동훈이 약간 언급했는데 저랑 팀 할 때는 저에 대한 가치를 인정하지 않았던 드라이버예요.
김동은
그냥 일반 다른 팀의 감독 또는 뭐 그냥 아버지 뭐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본인이 지금 이제 다른 팀에 가보니까 답답한 게 많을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게 안 되고, 그 다음에 그 커뮤니케이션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게 테크니컬적인 거다 보니 되게 그거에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마음은 되게 안 좋지만 거 봐라 뭐 이런 생각도 사실은 조금씩 했습니다. <laughs>
아버지랑 한 오 년, 오 년 같이 탄 게 팀, 인제레이싱 뭐, 저, 이지오토피아 뭐 이렇게 육천으로 해서는 오 년.
네.
그 전에 아바떼도 아버지랑 같이 탔던 말씀이지 않았나요?
아바테.
아바떼는
어? 아빠 팀, 아빠 팀에서 같이 한 게 어느 정도 됐나요? 그 전에는.
어, 동훈이.
아버지 육천 하면서 먼저 탔던 건가? 기억이 잘 안 나.
이 동훈이는 우리 팀에 뛰가 육, 저기 육천 하면서 저희 태웠고요.
같이 탔죠? 아바떼.
아바테는, 예, 아바테는 그때 왜 케이에스에프죠?
네.
케이에스에프에서 갑자기 내년부터 아바테 클래스에 나오면 상, 부상으로 벨로스터를 주겠다라 그래서 그 상, 차 욕심이 나가지고 <laughs> 동훈이 보고 벨로스터, 아니, 내보냈죠.
아,
아니, 아바테 클래스 내보냈죠. 그때 챔피언을 했는데 띵겨 먹었습니다.
별로 참.
안 줬습니다.
이제야 말합니다. 어, 안 탔구나.
예, 안, 못 받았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따로 뭐 또 추가로 뭐 소감 같은 거 말씀하실 거 있으면
이거 아니, 뭐 추가로 그러니까 우리 그냥 개인적으로 질문 드리면, 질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너무 이, 어색한 관계로 <laughs> 뭐, 예, 식사하면서 하시죠.
저희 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